아, 얼굴 왜 이렇게 크니? 벽돌 이거 40cm인데 이거 하나만. <laughs> 진짜. 벽돌이 이게 이 가로 세로 길이가 몇 cm? 30cm인가? 이거 그냥 넘네. 뭐라고?
머리 빼면 140이네.
머리 빼면 140이라고? 키가?
어, 머리 30이잖아.
재밌네. 저 친구 재밌네. 내 키가 170이라고 알고 있네.
그지? 169인데. 미안하다. 아, 실수했네.
재밌네.
아.
친구야, 여기 방송 보시는 분들이 지금 내 키 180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. 좀 언변 좀 조심해주라. 172 정답. 님 정답.
172 빼기 3.
여러분 신발 안 신으시나요? 저는 그게 궁금해요. 신발을 신으면 172예요.
벗으면요?
<laughs> 벗지 않아요. 전 집에서도 신발 신고 잡니다. 여러분, 우리 형 사실 183인데 고소공포증 있어서 무릎 접고 다니는 거라고. 감사합니다.